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읍에 있는 신축 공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달성군 현풍읍 지리에 있는데 토지 크기는 2115m 제곱 약 640평 정도 됩니다. 철골 구조의 신축 건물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읍 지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공장 용지고요. 활용도 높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토지 크기는요, 2115m 제곱 약 640평 정도 되고요. 12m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은요, 일반 철골 구조의 2종 근린생활시설로 제조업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건축물은 단층 건물로 417.25m 제곱 약 126평 정도 되는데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한다 그러면 약 한 140평 정도의 넓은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요, 2022년 11월 8일과 9일로 승인된 신축 건물입니다. 물건의 특징 및 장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 접근성을 볼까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 용이하고요. 전면도가 넓기 때문에 트레일러 진출입까지 편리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현풍IC 인근으로 물류 및 출퇴근 접근성 탁월합니다. 건물 상태 볼까요? 신축 공장입니다. 22년도 신축이고요. 상태 매우 우수하고 별도 비용 없이 바로 운영 가능합니다. 주차는 8대 이상 주차 가능한데 마당이 아주 넓기 때문에 물건 적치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물건 승하차도 아주 수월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조, 물류, 창고, 가공 등 다목적 활용에 적합한 건축물입니다. 매매가 11억 5천, 평당가 179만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온 이 공장 다시 한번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읍 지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2115m 제곱 약 640평 정도 되고요. 지목은 공장용지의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평당가 3.3m당 약 179만원으로 가성비 아주 높게 나온 이 건축물요. 단층 건물로 417.25m 제곱 약 126평 정도 됩니다. 일반 철골 구조의 2종 근생 제조로 지정이 됐고요. 도로는 12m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예요. 층고는 9.45m로 높기 때문에 활용도 높고요. 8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2022년 11월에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면이 아주 넓게 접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진출입은 물론이고요. 트레일러 진출입까지 아주 편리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풍 IC 접근성으로 본다 그러면 차량 5분 거리로 물류 운송 최적화되어 있고요. 산업 입지에 주변 공장지대와 연계된 우수한 산업 환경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 답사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또 힘찬 하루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